안녕하세요. 오늘은 뮤지컬 어워즈 전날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성남 시카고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 하루 어워즈 전날 저의 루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같이 공연을 낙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공연 전이고요.
민경아 너무 예쁘다.
화이팅! <laughs> 뭐야 갑자기. 정말. 내일 이제 All That Jazz 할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기대 많이 해주세요. All That Jazz.
지금은 공연이 끝난 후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아직 속눈썹도 못 뗐어요. 성남 시카고 끝났습니다. 이제 내일 어워즈를 위해서 스킨케어와 <laughs> 저만의 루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만나요. 자, 이제 메이크업을 지워볼 겁니다. 이제 이렇게 두꺼운 속눈썹은 떼볼게요. 피부에 닿아도 괜찮은 이런 물티슈로 눈을 지워요. 눈을 진짜 화장이 진하죠, 여러분? 눈을 잘 지워줘야 돼요. 원래 눈 지울 때 비비지 말라 그러잖아요. 눈주름 생긴다고. 가만히 두라고 하는데 성격이 급해갖고 가만히 못 있겠어요. 빨리 지워졌으면 좋겠어. 근데 눈을 지울 때 왜 입이 벌어질까? 이렇게 돼. 왜 그럴까? 우선 이렇게 눈이랑 입술을 지웠고요. 밤으로 먼저 얼굴을 지워볼게요. 내일 저희 시카고 팀이 축하 공연으로 All That Jazz를 하거든요. 너무 기대돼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다 있으니까. 잔여물을 녹여. 메이크업을 진하게 했으니까 많이 이렇게 문지를게요. 이렇게 따뜻한 온수로 융화를 시켜줍니다. 물을 좀 묻히고 이렇게 오래 해줘야 돼요. 이제 거품 세안을 해야겠죠? 6년 넘게? 10년? 아, 10년까지는 아니고 진짜 오래 이거 뉴스킨 제품 쓰고 있는 것 같아요.
항상 살살 다루라고 하는데 모르겠어. 성격이 급해갖고 빡빡하게 돼. 세수 끝! 그럼 전 이만 샤워를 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젠디 인사해. 안녕하세요. 내일 어워즈잖아요, 여러분. 드레스를 이제 이쁘게 입으려면 얼굴 붓기를 또 빼야 되니까요. 오늘 기기 관리를 할 거예요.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. 이거는 그냥 얼굴에 다 바르고 알로에거든요. 그냥 얼굴에 바르고 화장솜 묻혀갖고 얼굴에 이렇게 얹이고 있으면 좁쌀이 싹 들어가요. 진짜 좋아요. 이거는 좀 유명하던데요? 저는 피부과 언니가 이렇게 한번 해보라 그래갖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정말 좋아요. 이걸로 이제 기기 관리도 같이 할 수 있거든요. 얼굴에 이렇게 도포를 하고요. 이렇게 해서 그래. 이렇게 레벨 5로 해볼게요. 다 했습니다. 이 기기 관리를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다시 얼굴에 많이 도포를 해주시고요.
3단계.
3단계로 할 거예요. 작아져라. 작아져라. 얼굴 작아져라. 확실히 이거 하고 다음날 얼굴 붓기가 많이 빠져있는 것 같아요. 다들 뭐 귀찮아서 안 하게 되죠. 꼭 이렇게 일이 닥쳤을 때. 오늘 분장을 두껍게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진정을 할 겁니다. 쿨링 케어를 할 거예요.
충전이 필요합니다.
충전이 필요하다네요. 그럼 패스할게요. 안 할게요. 그냥. 귀찮아요. 짠! 팩을 하고 왔습니다. 마지막은 팩이죠. 알로에를 듬뿍 올리고, 그리고 저번에 제 팬미팅 때 제가 소개해줬던 <laughs> 사실 여러분 시상식 전날이라 해서 뭐 그렇게 특별한 거 없어요. 귀찮아서 안 했던 거를 좀 <laughs> 열심히 다시 해보는 <laughs> 운동도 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사실 오늘은 좀 힘이 없어요. 공연하고 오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. 또 팔 운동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드레스 입으니까 여기 팔 근육이 다 빠졌어. 엄마가 싸준 김밥을.
저는 이렇게 잘 거예요. 특별한 날 뭔가 특별하게 더 하면은 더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. 그냥 평소대로 하던 대로. 뭔가 꼭 뭐 하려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얼굴에 뭐 하나 나고 막 그러잖아요, 여러분. 또 내려간다. 내일 봐요, 여러분. 저는 오늘 운동 안 할 거예요. 안녕. 저는 지금 한국 뮤지컬 어워즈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이쪽도 봐주세요.
정말 삶이 아름답습니다. 어머 얘들아, 아니다 암네리스.
이제 곧 레드카펫을 밟으러 대기하고 있습니다.
주시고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자, 규영이 디아이반에스도
또 흘러가고 있습니다. 다음 레드카펫의 주인공은 홍홍홍입니다. 자, 레드카펫 출발하면 치마 조심하시고 출발입니다.
네, 보는 그날을 위해서 이제 가주세요. 네. <laughs> 여러분, 여기 지연 언니예요.
홍련이란
오늘 일태 노래로 이제 여우주연상 올랐습니다.
아, 홍련이는 정말 꼭 안아주고 싶.
굉장히 밝은 환한 미소로 또 우리 시청자분들 뵙고 있는데요.
말을 못하세요, 혹시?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박지연이었습니다.
또 무대
우리 수아 하데스타운으로. 어떠세요, 기분이? 떨려요. 저도요.
레드카펫 멋지고 당당하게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맞아요. 노래를 또 해야 돼갖고 파이팅 하세요.
임규형 배우는
네. 이어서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잠시 저와.
포즈, 귀여운 포즈.
와, 미쳤다.
Come on, babe, 다 함께 즐겨봐. And all that jazz.
여러분, 드디어 끝났어요. 뮤지컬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축제를 한다는 게 진짜 너무 보는 내내 너무너무 행복했고 진짜 너무 즐거웠고 계속 일어나서 막 박수치고 막 소리 너무 많이 질러갖고 지금 어쨌든 수상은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노미네이트 된 것만으로도 진짜 너무 행복하고요. 또 제가 또 너무 사랑하는 제가 너무 아끼는 동생이 또 받아서 또 너무 행복합니다. 또 10회, 11회 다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저 또 불러주세요. 너무 행복했어요.
어떡해 진짜.
보세요. 반짝이는 반지.
언니 너 미친 같아. 우리 통했어 지금. 우리 내가 나에게 준 선물이었어요.
15일 날. 어머, 나도 나에게 내 카드. <laughs> 내가 나에게.
가요 언니.
알았어. 안녕.